네, 안녕하세요. 서박사의 코인일기입니다. 현재 시각 2024년 3월 15일 금요일 오후 3시 17분입니다. 네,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입니다. 주말을 대비하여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먼저 제 포트폴리오부터 투명하게 공개하겠습니다. IQ, 스택스, 세타토큰, 리스크, 도지코인, 이더리움 등등 서박사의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내역입니다. 서박사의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직전의 코인들의 타점 및 대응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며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 주말에 쉬고 있을 때 저희가 가져가야 할 오늘의 종목 바로 오브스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종목인데요. 우선 구독과 좋아요부터 꼭 눌러두시고요. 영상에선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눈에 익숙한 패턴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인데요. 오브스코인에서는 0.382 구간과 0.5 구간을 집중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잘 보세요. 이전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작년 10월 말부터 11월까지 0.382 구간의 저항을 뚫지 못하고 0.618 구간에서의 횡보를 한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후 0.618 구간의 지지마저 뚫리며 올해 들어 0.786 구간의 지지를 받고 있었는데요. 이후 2월 20일경 다시금 0.618 구간의 저항을 돌파하며 0.5 구간 지지에 안착해 주었습니다. 곧바로 0.5 구간에서 매집을 하며 바닥을 다지고 0.382 구간, 즉 단기 주요 매물대인 70원까지 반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후 곧바로 0.236 구간까지 터치를 해준 모습인데요. 15일 낮 기준 현재 비트코인 조정으로 인해서 0.5 구간까지 살짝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나 주황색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받고 기가 막히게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구간도 지지 및 저항 역할을 해주지만 이동평균선들 또한 지지 및 저항선으로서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강한 반등세가 있는 0.5 구간에서 0.382 구간으로 다시금 캔들 몸통이 올라와주면 고점을 넘는 건 일도 아닙니다. 0.236 구간 돌파 후엔 전고점 95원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 전고점 95원 돌파까지 성공할 경우엔 다음 고점인 170원대까지의 유의미한 저항 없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의 약조정을 받아 0.382 구간 미친 0.5 구간까지는 내려왔지만 주황색 20일 이동평균선의 지지 0.5 구간 지지 가격인 60원 지지를 받으며 작년부터 꾸준하게 들어온 매집 거래량까지 소화하게 되면 1차적으로 95원, 2차적으로 170원까지의 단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근거가 충분합니다. 보다 정확한 매도 타점 및 실시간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로 서박사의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순환 펌핑이 나올 만한 종목들은 이러한 정확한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지금 보고 계시는 수익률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박사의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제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입장 안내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오브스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